이번 시간에는 Together 십사를 이용해서 유엠엘 사용법을 공부하는데 activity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클래스 다이어그램도 그려보고 use case 다이어그램도 그려봤는데 이번에는 activity 다이어그램을 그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마우스로 여기에 가지고 현재 어, 기본적인 정보는 클래스 다이어그램으로부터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서 마우스로 create new diagram, create new diagram 클릭하면 여기에 클래스 component 여러 가지가 있죠. 맨 위에 activity가 있죠. Activity를 클릭하면 팔레트가 바뀔 거예요. Activity를 눌러보면 팔레트가 바뀌었죠. 그럼 여기서 요 심볼은 activity, 요거는 activity parameter, portion, 액션. Activity 다이어그램은 어, 뭘로 구성되어 있어요? Activity 다이어그램은 활동, 전이, 시작점, 종료점 이렇게 해서 배웠죠? 그래서 시작점, 활동, 종료점, 전이 이렇게 구성됩니다. 그러면 샘플로 한번 그려볼게요. Activity 다이어그램을 그릴 때는 이렇게 박스로 이 안이 activity 다이어그램이에요. 그럼 여기 activity 투라고 되어 있는데 이 이름을 제가 실습, 죄송합니다. 실습이라고 쓰고 이 안에 이 안에 이게 뭐예요? 이니셜 시작점, activity final 종료점. 그래서 한번 이니셜을 클릭, 종료점을 클릭, 그죠? 액션이었던 거였어요. 여기 액션이죠? 액션을 활동, 활동을 클릭. 자, 활동을 하나 제가 볼게요. 둘, 셋. 마우스가 계속 여기 와서 클릭하고 여기 와서 클릭하죠. 한 번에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한 번에 이런 한 번에 하려면 이 마우스를 액션을 클릭하고 여기에 오면 이 마우스 모양이 여기는 플러스가 되고 여기는 아니다 라고 돼요. 여기는 안 돼요. 여기는 이쪽은 그래서 이쪽은 플러스 되죠. 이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거를 클릭해 보면 또 플러스가 안, 안 없어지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르면 그 다음에 이에스씨를 하면은 없어지죠. 그래서 아, 이 다이아그램 안에 이 박스 안에서 내가 활동, 액션을 여러 개를 그리고 싶으면 이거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에 와서 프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면 되는구나, 이걸 알 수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종료점, 시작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Final도 컨트롤 키를 누르고 나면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전체를 지금 현재 이건 액션이고 활동이죠. 활동, 시작점, 종료점. 그 다음에 전이. 전이가 뭐예요? Control flow. 그죠? 흐름이죠? 전이가 일어나죠. 액션에서 뭐가 일어나면 다음 액션으로 간다. 그래서 시작점, 시작점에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 종료점으로 가면, 아, 요거는 시작, 시작해서 액션 이십, 액션 이십육 종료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물론 이 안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마우스로 가볼까요? 요거는 decision, 판단이죠. 들어와서 여러 개로 나가는 거죠. 들어와서 여러 개. 요 그림 자세히 보면 클릭해서 놓으면 이렇게 들어와서 여러 개로 나오는 거. 그러면 액션이 하나가 있겠죠. 뭔가가 뭔가가 들어오겠죠. 뭔가가 들어와서 여기서 여러 개로 나가겠죠. 지금 이 tool 사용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 개로 나가겠죠. 여기서 이렇게 나가고 여기서 이렇게 나가겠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옮깁시다. 이렇게 옮기고 이렇게 옮기고 옮기고 액션 이십칠. 그래서 이거를 하면 그 다음 활동은 어떻게 하고 이렇게 합시다. 클릭하고 여기서 이쪽으로 하고 왜 내가 두 번 바로 되죠? 컨트롤 키를 눌러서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요 심볼은 요 심볼은 하나가 들어와서 여러 개로 나가는 거. 요거는 여러 개가 들어와서 머지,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액션 이십오로 올렸어요. 여러 개가 들어와서 나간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해서 됐죠. 하나가 들어와서 하나가 나가네요. 그런데 자, 그래서 해볼게요. 두 번째 화살표에서 자, 여러 개가 들어와서, 아, 이건 여러 개가 들어오니까 맞는 거네요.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오, 지워졌네요. 이때 제가 뭐를 키를 잘못 눌렀어요. 지워져 버렸어요. 이때 undo 기능이 있잖아요. Undo 기능은 다시 나오겠죠. 배웠어요. 요거를 움직이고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지우고 요 decision, 요 decision 똑같은데 어떻게 바뀌나 봅시다. 요거를 이렇게 옮깁시다. 똑같이 해볼게요. 클릭하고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여러 개가 나가잖아요. 안 되는 거예요. 여기는 되죠. 왜? 여기는 여러 개로 나가는 거니까. 나가는 거는 요거죠. Decision 판단해서 에이비씨로 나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게 나가고 싶다. 그럼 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좀 크게 그릴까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동을 이렇게 하고, 아, 이제 뭔가 알았죠? 아, 요게, 응? 요게 요 merge는, 요 decision은 하나가 들어와서 여러 개로 나가는 거. 이게 요거예요. 요 심볼 decision 판단해서 A가 들어와서 B, C, D로 간다. X가 들어와서 A가 들어와서 X, Y, Z로 나간다. 요거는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로 나간다 이거예요. 여러 개가 들어온다는 소리는 액션이겠죠. 여러 개가 들어와서 두 개가 들어, 이거는 되겠죠. 이렇게. 그죠? 두 개가 들어와서 하나로 나간다. 그래서 decision도 그림은 똑같은데 하나는 하나가 들어와서 여러 개로 나가는 거, 또는 머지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로 나가는 거. 이렇게 심볼은 똑같지만 의미는 틀리다. 그래서 이 심볼들을 decision을 이용할 것인지 아니면 머지를 이용할 것인지 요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이용하는 거 요거 fork, fork하고 join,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Fork하고 fork를 클릭해 볼게요. 포크예요. 그 막대기가 원래 처음에 세우면 클릭하면 이렇게 되죠. 세로로 서 있잖아요. 그럼 마우스를 보통 어, 예제 샘플 하나 보면은 이따 할 건데 요거나 보죠. 요 막대예요. 요 막대. 요 막대 하나가 돌아서 여러 개로 나가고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로 나가고, 그죠? 요 막대를 나중에 한번 해볼 겁니다. 그러면 옆으로 그려야 되니까 지금은 현재 어떻게 돼 있어요? 세로로 돼 있잖아요. 그 마우스를 위로 쑥 갖다 주면 회전 이렇게 돼 있어요. 회전. 마우스를 가면, 자, 보여요? 마우스를 움직이면 요걸 이렇게 하면 움직이면 가로로 바뀌죠. 그럼 요거를 이렇게 늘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라고 그랬어요? 이게 하나가 돌아서 여러 개로 나간다. 하나가 들어와서 이렇게 하나가 돌아서 안 되죠? 이거는 이 안 되죠? 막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나죠. 안 된다고. 이게 뭐예요? 포크. 하나가 돌아서 여러 개 나간다. 여러 개 나가려면 그러면 액션을 제가 여기서 클릭 클릭 하나가 돌아서 여러 개로 나간다. 네, 크게 해서 하나가 돼서 여러 개가 나가죠. 하나가 돌아서 여러 개가 나간다. 요거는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지금 선을 두 개를 그렸죠. 요거는 컨트롤 키 이용해서 그린 겁니다. 한 번만 해보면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지금 포크를 그렸는데 뭐지? 포크를 그렸는데 이번에는 조인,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로 나간다. 조인, 이것도 세로로 만들어지죠. 마우스로 이렇게 가보면 이렇게 하나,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가 나간다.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가 나간다. 그럼 이쪽으로 갑시다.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가 나간다. 이렇게 여러 개가 들어와서 요거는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가 나간다. 그러면 액션 하나 갖다 놓고 또는 액션이 필요 없으면 바로 종료로 갈 수 있어요. 종료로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로 간다. 되죠? 진짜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로 가나? 해볼까요? 안 되죠. 하나가 나갔기 때문에 아예 안 되잖아요. 여기는 되는데 여기는 안 되죠. 여기는 되죠. 여기도 되죠. 여기도 되죠. 여기는 안 되죠. 왜? 하나가 나갔기 때문에. 여기 하나가 나갔잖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제 우리가 이 액, activity 다이어그램을 그릴 때 심볼들을 지금 공부해 봤어요. 대표적인 심볼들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것만 갖고도 쉽게 만들 수 있는데, 봐요. 액션. 요거는 뭐예요? 이거 액션 활동이죠. 활동. 요거는 활동. 요거는 decision. Decision인데 두 개가 존재한다고 그랬어요. 두 개가. 뭐냐? 하나가 들어와서 여러 개로 나누어지는 거. 그걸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가 들어와서 여러 개 나누어지는 거. Decision. Join, merge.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가 나간다. Merge라고 하죠. Merge. 그 다음에 이거를 전이라고 그래요. 전이, 선을 전이. 이거를 control flow 전이라고 그래요. 다음으로 넘어간다. A 이십, 액션 이십이에서 액션 이십칠로 전이된다 이 소리예요. 넘어간다. 그 다음에 요 막대 포크가 있고 join이 있죠. 포크는 하나가 들어와서 여러 개로 나간다. 포크라고 하죠. 포크. 우리 포크 있잖아요. 포크가 어떻게 생겼어요? 포크가 손잡이 쭉 있고 여러 개로 나눠서 나가잖아요. 포크. 그죠? 그래서 포크는 하나가 돌아서 여러 개로 나간다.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join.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로 나간다. 이거는 join. 이거는 fork. 이거는 fork. 이거는 join. 이렇게. 이거는 종료. 요런 거를 가지고 그림을 한번, 모델링을 한번 해보자. 가장 간단한 거 하나 해볼게요. 자, 처음부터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activity를 그리고 이 시스템을 그려야겠죠. 여기에 어, 지금 이름 쓰는 것보다 실습을 해야 되니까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엠피쓰리 버튼을 누르니 음악이 흐른다. 시작, 끝, 종료. 그 다음에 액션 두 개, 엠피쓰리 버튼을 누르니 음악이 흐른다. 그죠? 그래서 control flow 시작, 끝, 시작, 끝.
어, 잘못 눌렀네. 시작, 끝. 그죠? 제가 방금 어느, 뭐, 뭐 누른 것 같아요? 컨트롤 K. 정리가 됐죠? 그럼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엠피쓰리 플레이 버튼을 누른다. 버튼을 누르면 음악이 흐른다. 하나의 상황을 하면은 어디로 전이가 흘러? 음악이 흐른다. <clears throat> 그죠? 하나의, 어, 하나의 활동을 하고 버튼을 누르는 활동을 하면 어떤 활동이 이어져요? 음악이 흐르는 활동이 이어지죠. 자, 또 하나 해볼까요? 이제, 어, 빨래하는 거, 교재에 나와 있는 거, 빨래 있는 거 한번 그려봅시다. 자, 시작, 종료. 그래서 액션, 빨래를 하면 이게 실크냐? 실크면 손빨래를 하고, 실크가 아니면 세탁기로 돌린다. 그러면 빨래를 하고 decision, 실크냐 손빨래 한다. 실크가 아니면 세탁기 돌린다. 활동이 세 개죠? 활동이 하나, 둘, 셋. 그래서 빨래를 한다. 빨래를 한다. 빨래를 한다네. 빨래를 한다. 빨래를 한다. 빨래 버튼을 누른 거예요. 누르는데 이게 decision이죠? 하나에서 두 개로 나눠지죠. 실크면 손빨래 한다. 이건 손빨래 한다. 손빨래 한다. 이거는 세탁기로 돌린다. 세탁기로 돌린다. 그러면 decision이죠. 이게 실크냐 아니냐 decision이니까 하나가 들어와서 여러 개로 나가죠. 이거는 하나가 들어와서 여러 개 나오고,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로 나오고, 하나가 들어와서 여러 개로 나가는 요거죠. 요거를 클릭하면 요게 하나가 들어와서 여러 개로 나간다. 이렇게. 그죠? 이것도 하고 해볼까요? 그렇게.
그러면 또 이렇게 하면 좀 멋있게 그려지죠. 이렇게 좀 가운데로 가져올까요? <clears throat> 이럴 때 좋아해, 좋아요. 컨트롤 K가 이 정리가 아까 undo 한번 해볼까요? undo로 가보면 이렇게 봤을 때 제가 이거를 하기가 그렇잖아요. 이렇게 이거 맞추려고 잘 안되니까 그냥 컨트롤 K, 이렇게 간단한 거는 컨트롤 K 해서 여기서 그려도 되고 이렇게 가운데로 가져와서 그려도 되죠. 그럼 이게 밑으로 가야겠죠. 이렇게. 그러면 요게 요게 실크냐 실크가 아니냐 판단하는 거죠. 이 선에 자, 오른쪽 버튼 property 있어요. Property property에 라벨 여기 있죠. 여기 supplier 손빨래를 한다 연결되어 있죠. 이 라벨에다가 써주는 거예요. 실크냐 실크가 yes냐 이 소리예요. 실크냐 yes냐. 그러면 실크가 yes냐 이런 거예요. 실크가 yes냐, 실크면 손빨래 한다. 실크가 아니냐 하는 거죠. 오른쪽 버튼 property 라벨에 실크가 아니냐, no, 실크가 아니다. 그러면 실크냐 실크가 아니냐 이것이 있겠죠. 그죠? 실크냐 실크가 아니다. 실크면 손빨래 한다. 실크가 아니면 세탁기로 돌린다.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두 개가 와서 끝나죠. 두 개가 이렇게 이 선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나고, 그 다음에 빨래 끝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내도 돼요. 끝내도 되는, 되는데 이게 조금 모양이 안 좋아요. 하나로 가야 되죠. 종류는. 이럴 때 무슨 요 fork냐 join이냐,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가 나간다. Join이겠죠. Join을 클릭하면 막대가 나오죠. 그럼 이 막대에서 마우스를 오른쪽 모서리 이런 데 갖다 내면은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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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내면은 이렇게 화살표가 양쪽으로 돼 있죠. 이거를 이렇게 오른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박스가 만들어지죠. 이렇게 늘리면 돼요. 늘려서 이렇게 가져오면 이게 뭐라고 했어요? Join이라고 했어요. Join. 여러 개가 들어와서 하나로 나가는 거. 그래서 내가 클릭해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클릭, 클릭, 클릭. 그러면 다 됐어요. 이제 activity는 뭐냐? 세탁기, 빨래라 합시다. 빨래. 빨래하기 위한 activity diagram. 컨트롤 K 하면 누르고 이렇게 컨트롤 K 누르고 이렇게 되네. 근데 저는 이게 더 멋있네. 아까 제가 했던 거 이게 더 멋있네. 그죠? 자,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컨트롤 키를 누르고 심볼들을 그리고 컨트롤 K 누르면 이게 다 정리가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기에 예쁜 걸로 멋있게 보이는 걸 해요. 저는 컨트롤 K 누르면 이게 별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쓰고 싶으면 쓰고, undo로 해가지고 이걸로 쓰고 싶으면 이걸 이걸로 쓰시고. 그래서 내용은 뭐냐? 빨래를 하고, 이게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에서 여러 개로 나가는 거 decision, 여러 개에서 하나로 나가는 거 머지, 요거 요거를 하나에서 여러 개 나가는, 여러 개에서 하나죠. 여러 개에서 하나 나가는 걸 join, 하나에서 여러 개 나가는 걸 fork라고 그랬죠. Fork. 그래서 요거는 시작, 빨래를 한다. 실크면 손빨래, 실크가 아니면 세탁기 돌린다. 그러면 끝, 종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는 activity diagram을 Together 십사를 가지고 도구를 가지고 모델링을 하는데, 요 activity diagram에 대한 심볼들 심볼들에 대한 제가 가장 기본적인 심볼들을 설명을 했고, 여기에 보면 activity diagram 처음에 이 그리는 거, 그 다음에 이니셜 시작과 끝, decision, merge, fork, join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 control flow 여기까지 이 기능들을 이용해서 아까 음악이 흐르면 나오는 것이 간단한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decision, decision 있고 decision 여러 개에서 하나 나오는 거, join 두 개의 심볼을 활용해서 활용해서 요 빨래하는 activity diagram을 그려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